저 사람 그 숏박스 나오는 엄지윤 아니야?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사람 되게 잘 봐.
네가 뭘 잘 봐. 소변이나 잘 보지.
아, 맞다니까.
맞긴 뭘 맞아. 새똥이나 맞아라 이씨.
나 숏박스 맨날 본단 말이야. 야, 봐봐.
아니라니까.
머리 긴 사람 맞잖아.
아니, 머리 기른 사람이 한둘이냐?
봐봐, 키도 비슷하잖아.
아니, 이런 키가 뭐 한둘이냐고.
봐봐, 여자잖아.
어, 그런가?
그래.
야, 근데 숏박스 엄지윤이 여기 왜 있냐?
어디 써야 되는데?
박스 안에 있겠지.
맞다니까. 너 일로 와봐.
어, 닮은 사람이겠지.
봐봐, 똑같잖아. 치아 가지런한 것도 똑같잖아.
야, 가지런한 걸로 치면 응? 나, 나도 엄지윤이냐? 응?
저기 혹시 엄지윤 아니세요?
네, 맞아요.
거봐.
동명이인이겠지.
저 숏박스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거봐.
감사함이 많은 분이겠지.
숏박스 출연하시는 개그우먼 엄지윤님 맞죠?
네, 맞아요.
거봐.
거짓말 하시는 거겠지.
아, 깜빡 속을 뻔했네.
그래, 내가 숏박스 엄지윤 얼마나 팬인데 내가 모르겠냐?
어, 죄송합니다. 야, 가자.
쟤네 스낵타운 아니야?